안녕하세요. 흔치않은 사촌의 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거 빨대로 이렇게 불어가지고 풍선사탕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요즘 유튜브에 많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봤어요. 자, 이렇게 컵에 담긴 거를 이렇게 빨대에 묻히고 한번 불어볼게요. <laughs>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꾸 동생이 말 시켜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빨리 터졌어요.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번엔 생각보다 좀 크게 불렸어요. 영상에서 봤을 때는 그 풍선 모양 그대로 유지하면서 찍으시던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모양은 이렇게 어느 정도 불리긴 한데 유지하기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. 이제부터 ASMR 하는 걸 조금 보여드릴 건데 제가 교정기를 껴가지고 많이 못했어요. 빨대 두 개가 같이 들어올려져서 조금 놀랐어요.
빨대를 먹을 뻔해가지고 하나씩 먹습니다. 근데 자꾸 이빨에 달라붙어서 조금 먹기 힘들었어요. 이제 ASMR을 보여드릴게요. 소리 조금 높여주세요.